김지원과 김수현의 딸, 두 사람과 닮은 모습으로 인터넷에서 화제. 드라마 눈물의 여왕 마지막 에피소드 촬영 중 김지원이 극중 딸을 연기한 어린 배우와 다정하게 상호작용하는 영상이 네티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. 이 영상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에서 퍼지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. 영상에서는 김지원이 어린 배우와 즐겁게 장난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팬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이 어린 배우의 표정이 김지원과 김수현과 너무나 닮았다는 점이었습니다. 그 유사성이 너무도 놀라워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서 농담과 추측을 쏟아내며 이 어린 배우가 두 사람의 실제 딸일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비록 단순한 우연일 뿐이지만 이 영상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특히 김지원과 어린 배우 사이의 자연스러운 케미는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닮은 외모와 사랑스러운 상호작용 덕분에 이 영상은 인터넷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된 주제 중 하나가 되었으며 팬들은 자신들만의 이론을 공유하고 배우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.